동두천시는 지난 25일 동두천시청 대회의실에서 6.25 전쟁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안보의식을 고취하고자 6.25 전쟁 제69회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보훈단체장, 관계 공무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실시됐으며 6.25를 영상으로 회고하고 호국 영웅장기 수여, 표창 수여, 헌시 낭독, 6.25 노래 합창 순으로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 최용덕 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참전용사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며 그분들에 대한 국가의 책임은 끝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하고 이 땅에 안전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도 유공자분들의 고귀한 희생 덕분이기에 우리 또한 애국정신을 물려받아 후손에게 안전한 삶을 물려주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를 주관한 동두천시 재향군인회 회장은 기념행사를 통해 안보의식이 더 굳건해지고 애국정신을 더욱 고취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며 재향군인회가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유공자와 그 가족에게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아픔과 눈물의 희망과 자국의 네, 감사합니다.